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본 찬양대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시니 그 말씀 따라 걸어가리. 그 길은 생명의 길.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진리로 나를 가르치소서. 주는 내 구원자 내 인도자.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내 발을 비추는 그 빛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진리로 나를 가르치소서. 주는 내 구원자 내 인도자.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내 발을 비추는 그 빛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여호와께서 우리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에 기뻐하시나니 넘어져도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하네. 주의 손으로 주심이로다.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내 비추는 그 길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주와 함께 걸으리. 주와 함께
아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우리 귀한 고등부 예배 나온 모든 우리 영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와, 인서가 왔네요. 할렐루야. 네. <laughs> 자, 우리 양옆에 있는 지체들과 인사 나눌 때 오늘 귀한 주일이잖아요. 우리 같이 이렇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오늘 무슨 주일입니까? 무슨 주일? 추수감사주일. 그래서 오늘 아, 정말 귀한 주일이죠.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가 셈해보며 그 은혜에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주일인데요. 오늘 정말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 또 진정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모든 고등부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는 신앙의 가장 중요한 표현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감사할 줄 모르는 자는 어떠한 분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거나, 예, 그런 분들입니다. 영적으로 지금 어, 원만치 않은 분들이에요. 그래서 내 안에 만약 감사가 사라졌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미 베풀어 주셨고 지금도 베풀어 주시고 앞으로도 베풀어 주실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심령 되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아, 목사님 저는 이미 감사하고 있어요, 그런 분은 할렐루야지. 오늘 더욱 풍성한, 더 깊은 감사로 주께 영광 돌리는 그런 또한 심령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오늘 이 자리가, 이 예배가 너무 귀한 것이 우리 지난 목요일 날 예, 여러 험한 산을 넘, 넘은 분들이 계시죠. 우리 수능을 치르고 오늘 예배 자리 함께한 우리 고삼 우리 친구들 있는데 우리 박수로 우리 격려하겠습니다. 우리 예, 수고 많았습니다. 네, 더 많은데, 고삼들 더 많은데 다 어디 간 거야? <laughs> 다 우리 어, 또 복귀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어, 저 나누고 싶은 어, 핵심 메시지는 뭐냐? 우리가 오늘 추수감사주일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감사해야 될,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될 이유가 뭔가, 그 근거가 뭔가, 좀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이 온유라는 성품과 연결지어서 좀 말씀 잠시 나누기 원하는데요. 여러분, 일단 왜 감사해야 되는가? 왜, 무엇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되는가? 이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제대로 발견하고 정말 감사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이 온유라는 성품은, 온유라는 성품은 여러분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본래 어느 분께로부터 참되게 나오는 성품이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어, 성품이죠. 온유라는 성품은 하나님께 원래 어, 있는 성품이 되겠는데, 온유의 정의는 여러분 주보에도 나와 있는데요. 온유란 어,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겸손, 배려, 친절, 부드러움을 간직한 복합적인 성품이다. 이렇게 적어볼 수 있겠어요. 아, 온유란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겸손, 배려, 친절, 부드러움을 간직한 복합적인 성품이다. 그러니까 온유라고 하는 것은 딱 그 성품을 떠올릴 때 먼저 일단 아, 따뜻해지게 되는 거죠. 어, 뭔가 훈훈하고, 그렇죠? 뭔가 배려받고 뭔가 도움을 얻고 이러한 어, 성품이 이 온유라는 성품이 되겠는데요. 여러분, 이 온유라는 성품이 어느 분께 계시, 있으시다? 우리 하나님께 있으시다라는 것을 오늘 기억하면서 말씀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 잠시 좀 말씀드리면, 여러분 이 오늘 등장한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거든요. 이 빨간 글씨잖아요, 다 성경책이. 이 예수님 당시의 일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 율법 교사들이 있었어요. 이 율법 교사들이 있었는데 이 율법 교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의 무거운 조항들, 어, 율법의 무거운 이런 수많은 조항들을 어, 내, 제시하면서 이것으로 그들의 어깨에 어, 짊어지게 만들었죠. 이거 지키면 어, 너희들이 망하지 않고 이거 안 지키면 너희들 망한다 이러면서 율법의 수많은 무해, 어, 조항들로 그들에게 멍에를, 무거운 멍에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멍에라고 하는 것은 아, 우리 그림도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하여튼 이게 어, 소가 어깨에 이렇게 짊어지는 아주 무거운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그 쓰임받는 도구인데, 농기구인데, 이 상징인 거죠. 당시의 율법 교사들이 수많은 조항들로, 수많은 그러한 어, 규례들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괴롭히고 무겁게 어, 짐지게 만들었다. 그래서 이스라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당히 어, 모진 삶을 살았습니다. 이것도 지켜야 되고 저것도 지켜야 되고 이거 안 지키면 어, 망한다고 하지, 도태대당한다고 하지 막 이러면서 어, 그렇게 율법 교사들이 힘들게 하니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숨 한숨도 제대로 내뱉지 못하는 이러한 어, 삶을 살아갔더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은 그 예수님 당시 종교인들의 모습이 어떻게 나옵니까? 또 이 성전, 그치요? 성전세를 막 걷어들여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보다 이들은 더 과도하게 부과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의 삶을 아주 힘들게 피폐하게 만들었던 것이 이 당시에 율법 교사들과 종교인들의 안타까운 모습이 되겠는데요. 여러분 잠시지만 우리 오늘 고등부 옆자리에 있는 우리 친구들 또 우리 선생님들 뭐 할 것 없이 여러분 한번 옆에 옆에 있는 분 한번 바라보세요. 여러분 옆에 있는 분의 어깨가 축 처져 있는지 아니면 좀 올라가 있는지 한번 좀 옆지체들 좀, 좀 살펴봐봐. 여러분 우리 고등부 이런 고등부 아니잖아. 좀 고개도 돌리면서 양옆에 누가 있나 좀 보고 여러분 왜 이렇게 어? 그러세요? 네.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가 좀 어때요? 어깨가 축 늘어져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어때요? 세상의 무거운 짐들 때문에 그냥 처져, 처져 있나요? 예, 네. 안타깝죠. 아유 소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 이 당시에는 율법 교사들의 괴롭힘이 있었다면 오늘날 여러분 우리가 넓게 적용해 봤을 때 우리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참 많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참 많은 짐들이 세상으로부터 부과되어져 있죠. 그렇죠? 우리 뭐 안 그래도 가깝게도 우리 살펴보면 고삼들 수능 끝났다고 끝난 게 아니죠. 이후에 또 여러 입시, 여러 준비 그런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 고삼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줘야 됩니다. 혹시나 내가 여기서 삐끗하면은 나는 어 도태당하는 거 아니야? 이러한 세상이 주는 그런 두려움들이 우리 마음과 우리 어깨를 짓누른단 말이죠. 또 여러분 세상에 나가보면은 또 어떻습니까? 세상의 수많은 가치관들과 문화들이 우리를 막 우리 마음을 막 들쑤시잖아. 야, 너가 그렇게 해가지고 성공할 수 있겠어? 너가 그렇게 해가지고 잘 살 수 있겠어? 이러면서 여러분 눈에 보이진 않지만 세상이 또 사단이 우리에게 찔러주는 이러한 많은 부담과 짐들과 괴로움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가운데서 어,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나 뭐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것 없이 이러한 무겁고 수고로운 삶을 살고 있었는데 이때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건네셨는가, 오늘 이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로 삼십 절 석절밖에 안, 나, 안 되는데요. 우리 한 목소리를 좀 같이 마음 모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그냥 문자 그대로 받아도 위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어렵지 않잖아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여기서 나는 누구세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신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건네시는 거야. 야, 세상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우리 고등부 친구들아, 이렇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 건네시는 거죠. 그러면서 내게로 오라라고 말씀하세요. 세상 곁눈질 하지 말고 세상에서 뭘 얻을까 그렇게 바라보지 말고 누구를 바라보라? 주님을 바라보라. 오늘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참된 안식, 참된 평안을 주시겠다라고 초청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그 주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친히 계시하여 주시는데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만나고 경험하고 예배했던 주님을 한번 이 시간에 잠시지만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세상 말고 차갑고 냉정하고 여러분 그러한 세상 말고요, 우리 주님은 어떠하신가? 우리 나현재, 현재에게 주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묻고 싶어요. 예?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이름 불러주고 싶은데 여러분이 만난 주님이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러분 우리 수련회 때마다 부르는 찬양 있잖아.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그 나의 하나님. 여러분 그 찬양을 떠올리셔도 돼. 여러분 우리가 만난 주님은 세상과 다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상황 갈 때도 꺾지 않으시는 주님이잖아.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시는 주님이잖아. 여러분의 인생이 세상에 봤을 때는 야, 쟤는 이제 꺼질 것 같아. 쟤는 이제 꺾일 것 같아. 이렇게 바라볼지 몰라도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신다. 포기하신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온유하신 주님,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늘 붙드시고 챙기시는 그 온유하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주님, 그 주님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시고 여러분 부르시는 거예요. 야, 세상에 치였냐? 야, 세상에서 그렇게 험악한 일을 당했냐? 내게로 와. 내가 너를 붙들며 너에게 참된 쉼을 허락하리라 라고 오늘 주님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리 말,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님이 주님이 어, 매게 하시는 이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멍에라고 하는 것은 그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뭐 챗 지피티 뭐 이런 것도 요즘 많이 발달했잖아. 멍에 치면 딱 나와. 이 멍에가요, 소의 그 우리 인간으로 말하면 등, 등 같은데 이렇게 딱 매게 하는 건데, 여러분 이게요, 어, 한번 따라해 봅시다. 결속. 뭐라고요?
결속이에요, 결속. 소가 이 멍에가 없으면 지 맘대로 간단 말이야. 농부는 이 밭을 갈고 싶은데 소가 뭐 압니까? 그래서 지 맘대로 막 저기로 튈 수도 있고 뭐 저기로 갈 수도 있고 막 이렇게 방황할 수 있는데 이 멍에가 딱 소, 농부로부터 딱 이렇게 딱 걸쳐지면 딱 그 농부가 원하는 길로 딱 간단 말이죠. 어. 그리고 그 밭을 온전히 갈아서 또 열매도 취하게 되고요. 이게 이제 멍에 그 기능인데 여러분 오늘 주님이 이 비유를 굳이 가져오셨어. 내 멍에는 예수님께서 뭐 매게 하시는 그 영적인 상징이죠. 매게 하시는 이 멍에는 어떻게 해요? 가볍고 쉽다. 예. 율법 교사가 매게 하는 멍에는 거기에는 답이 없어. 그냥 괴롭히는 거야. 세상적인 거라고. 근데 우리 참된 구원자이신 주님 우리에게 매게 하시는 멍에는요, 여러분 일단 누구와 결속시키시는 멍에냐면 우리 따라해 봅시다. 주님과 결속시킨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예, 이 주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이 멍에는 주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거야. 우리가 그분과 관계가 맺어질 때, 언약 가운데서 맺어질 때 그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그 언약 관계를 말하는 것이죠. 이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야, 세상의 멍에 매보니까 힘들지. 얘야, 나의 멍에를 매라. 나와 함께하자. 나와 언약 관계 가운데 거하자라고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빗대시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온전히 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떠나면 안 돼. 포도나무 비유 알잖아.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살리라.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그것도 올리면 돼. 우리 거호가 제일 좋아하는 비유로 제가 알고 있는데 포도나무 비유. 여러분, 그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는 거. 그게 멍에를 매는 거예요. 주님, 주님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멍에를 매는 겁니다. 그 주님과의 관계에 온전히 거할 때 여러분 무엇을 느끼죠? 야, 주님이 진짜시구나. 주님이 참된 선한 목자시구나. 주님이 나를 진정으로 구원하시고 살리시는 생명의 주관자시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떠나지 말라 이거야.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수고하고 무거움 짐질수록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며 주님과의 관계를 붙들어 나가라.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여러분 거해 보셨죠? 거해 보시면 뭘 우리가 느끼게 되냐면 주님의 온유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게 반드시 있어요. 아, 이 주님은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예, 이런 말 다 있잖아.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주님께서 나의 형질을 아시고 특별히 나의 연약함을 아셔서 나를 다시 일으키시고 나의 연약함을 채워주시며 나를 돌보시는, 그렇죠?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관계 가운데 거할 때 베풀어 주시는 배려요, 부드러움이요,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 온유하심이 우리 가운데 느껴지고 체험되어지고 더해진다. 오늘 그 말씀을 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을 마지막에 하면서 여러분, 무엇보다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우리에게 또렷이 보여주신 온유가 있다면, 온유하심이 있다면 그것이 뭐냐? 바로 십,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구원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우리 주님이 왜 골고다 언덕에 오르시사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냐요? 죽으셨습니까? 우리 스스로 범죄하여, 창세기 삼 장에 나와 있듯이 스스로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죄악을 범한 뭇 인생들, 죄인된 인생들의 그 짊어진 죄의 짐을 다시 다 자유케 해주시려고, 거기서 그 무거운 죄의 짐에서 건져주시려고 우리 주님이 십자가 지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주님의 십자, 어, 십자가에서 우리는 참된 그리고 깊고 분명한 주님의 온유하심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 주님께서 나를 이 영원한 사망의 짐에서, 나의 죄, 나의가 지어, 지음으로 말미암아 진 이 죄의 짐에서 자유케 하시려고 주님께서 나를 향해, 나를 위해 십자가 지셨구나. 그 가운데서 나에게 참된 온유하심을 나타내 보이셨구나 라는 것이죠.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온유하심이 가장 선명하게 드러나는 그 자리, 바로 십자가를 바라볼 때, 아, 주님이 나를 자유케 하시려고 십자가 지셨구나. 그 십자가에서 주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셨구나. 여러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이 온유하심, 우리 주님의 온유하심을 늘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기를 힘쓰시길 바라겠고요. 주님 안에 거함으로 주님의 온유하신 손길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내 삶의 이유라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예수는 내 힘이요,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이 절 고백할게요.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한 번 더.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마지막으로 후렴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우리 같이 마음 모아 기도할 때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첫 번째로 감사의 기도 우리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다른 시간에 우리 드리려 하지 말고 주어졌을 때 여러분 시간과 장소 허락하실 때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올려드리길 소망합니다. 감사. 여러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얼마나 많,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잘 인지 못하고 또 우리의 어두운 마음에 여러분 놓쳐서 그렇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저는 감사할 게 없는데 혹시 그런 어두운 마음 있는 친구들이라면 여러분 이거 가지고 기, 감사하면 돼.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호흡 주셔서 여러분 생명 주셔서 오늘 하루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것, 여러분 이 한 가지만이라도 분명히 기억해도 여러분 생명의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기도 이 시간에 꼭 올려드리시길 소망하고요. 또 우리 기도할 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제가 이것 때문에 마음이 짓눌립니다. 하나님 제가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싶은데 감사를 못 드리고 있었습니다. 주여 이 기도의 제목, 이 문제, 이 아픔 하나님 온유하신 주님 안에 제가 오늘 또 주께 나아가오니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 누리게 하시고 또 해결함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살펴주시라고 여러분의 또 아픔과 그러한 안식하지 못하는 마음들이 있다면 이 시간에 온유하신 주님 붙잡고 여러분 간구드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살피시고 붙드시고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온유하신 주님, 이 시간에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기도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드리옵기는 먼저 아버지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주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이 자리에 고등부의 이름으로 선 모든 하나님 아버지 영혼들 하나님 이 자리에 아버지 주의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우둔한 마음과 우리의 어두운 마음으로 깨닫지 못했다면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비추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는 모든 권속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이 문제 때문에 이 아픔 때문에 아버지 이 불편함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못한 영혼들이 있다면 주여 온유하신 주님을 붙잡고 그분 앞에 나아가 간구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살피시고 도우시며 응답하여 주시는 주의 은혜와 주의 온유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살펴주시고 돌보아 주셔서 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시며 온유하신 주님, 오늘 또 이 예배를 통하여서 아버지 저희의 우둔한 마음과 어두운 마음을 아버지 밝혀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정말 하나님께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인지하지 못하여서 또 기억하지 못하여서 감사하기보다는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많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섰고 또한 아버지 오늘도 생명받아 살아갈 수 있음을 바라보며 고백하는 모든 고등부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이 자리에 아버지 아직도 해결받지 못한 문제 때문에, 상처 때문에, 기도 제목 때문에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를 못 드리는 영혼들이 있다면 주님, 온유하신 주님께서 살펴주시고 아버지여 설, 어, 붙들어 주셔서 해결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로 나아가는 그러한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가 믿고 섬기는 주님이 온유하신 주님임을 다시 깨닫고 그 온유하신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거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돌보심과 손길 가운데 거하기를 소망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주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상으로 고등부 주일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환영 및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이